바라봅니다. 아멘. 로마서 육 장 말씀입니다. 육 장 말씀도 사실은 <clears throat> 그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이해가 되는데 부분적으로 보면 이해가 결코 쉽지도 쉽지 않은 그런 말씀인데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어, 은혜에 거하기 위해서 죄를 더 질 수 있겠느냐? 거하겠느냐? 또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어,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어떻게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 되었느냐? 그런 질문이 가능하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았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왜 죽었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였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우리는 이미 죽은 거예요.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뭐 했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이것과 일 절, 이 절 말씀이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옛사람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옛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의미하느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속하여서 어, 그 어, 원죄의 영향을 받고 그 어, 있었던 그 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담의 참 아담의 후손으로서의 나, 이걸 이제 이야기한다면 예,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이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면 왜 이제 종, 죄를 짓지 않고 종으로서 살아가, 죄의 종으로 살아가지 않는 것이냐? 그러면 이게 이제 간단한데 이걸 확실하게 설명하려고 하니까 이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요즘에 그 자동차를 보면 편의 사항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막히는 도로 가면 설정을 해놓으면 가면 가고 서면 서고 뭐 이런 기능까지도 다 있고요. 어, 뭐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편의 사항이 다 있어요. 이제 그 그렇게 완성되게 만들어 놓으면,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주차 기능도 자유로 자율 주차 기능도 있어서 차가 알아서 주차도 합니다. 그러니까 주차 뭐 못하고 그런 문제가 자동차만 사면 이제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 이제 운전하기가 참 편하고 이제 앞으로는 자율주행 차도 이제 나온다. 그래서 사람이 운전할 필요가 없이 자동차가 알아서 운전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의 자동차와 지금의 자동차는 개념 면에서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지금 이제 그렇게 가고 있는데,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도 예전에는 율법을 행함으로만 의롭다 함을 얻는데, 율법이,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다 얻는 그 자리에 가면 결국 인간은 뭐예요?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행하여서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는 이제 죄를 짓지 않는 거룩한 존재로 살 수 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율법이라는 것에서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아래로 들어왔다. 그래서 율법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로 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죽은 자가 이제 죄에서 벗어나서 이제 우리는 율법을 우리에게 들이대면 우리는 그냥 지킬 수가 없고 지킬 수 없으니까 그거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사망인 거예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라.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고 예수와 함께 십자 이제 부활했어요. 죽음에서 부활했어요. 그런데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떻게 어떤 분이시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살아나셨어요. 다시는 죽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이제 다시 죽음이 없어요. 그런데 다시 죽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연합되어서 하나가 되었다고요. 그럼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죽지 아니하는 영생을 얻은 그런 존재인 거예요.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알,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죄에 대해서 해결하신 거예요. 그가 살아나시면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가 이제 율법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살아있는 존재예요. 그런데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있다 그러면 그 안에 거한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죽음에 이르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래 놨어요. 죄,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어, 내가 여기서 죽을 몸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죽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 그 얘기는 율법에서 완전히 자유함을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그 생명의 부활을 얻은 자예요. 연합한 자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그런 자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가 죽으심으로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어디 아래 있다고요? 은혜. 여기서 법은 뭐를 얘기하겠어요? 율법 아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의롭게 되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사망에 이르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려고 하면 우리는 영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법 아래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무엇을 지을 수가 없다고요? 죄를 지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하나도 짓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짓는데 법이라고 하는 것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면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는 죽었어요. 완전히 죽었어요. 그리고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 대해서는 죽고 뭐에 대해서는? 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이제 법은 율법 아래 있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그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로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가 죄를 안 짓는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율법이라는 것이 있어야 뭐가 있느냐면 죄가 있어요. 법이 없는데 죄가 있나요? 없어요. 예, 죄는 법이라는 것이 존재해야만 어, 뭐냐면은 어, 죄가 성립해요. 예, 그래서 어, 복잡한 이렇게 사회로 들어갈수록 그 법이 아주 그 뭐냐면은 예, 이렇게 이제 고도로 죄를 짓는 사람이 있어요. 하여간 뭐 지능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 그런 사람도 분명히 죄이기는 하지만 법이 없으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처벌할 수가 없어요. 처벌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안 짓고 이 땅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율법이라는 거, 율법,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율법을 어떻게 했어요? 법을 폐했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실은 율법을 온전히 이루신 것이지만 율법으로는 의롭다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율법을 폐하셨어요. 믿음으로 법으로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지 말자라고 하는 것은 어디로 가지 말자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죄를 짓지 말자, 죄를 짓지 말라. 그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아래에서 벗어나서 어디로 가지 말자는 거예요? 율법으로 가지 말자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를 짓지 말자 그러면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지. 맞아요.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율법이라는 것 안으로 들어가서 살아가면 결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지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어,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 것을 따라 살아가려고 한다. 그러면 우리는 지킬 수가 없, 지킬 수 없으니까 그냥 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오면 우리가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가 전하여 준 바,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의에게 종이 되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 되었다. 어디에서 해방되어서? 율법에서 해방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 되었다. 너희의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너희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에게 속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 거룩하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결국은 죽는 거예요. 어떻게까지 그 죄가 무섭게 나오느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갔는데 알아보지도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일 만큼 인간은 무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율법으로부터 해방되는 거예요. 죄로부터 해방됐다는 것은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어, 죄를 이기는 길은요, 내가 죄를 짓지 말고 거룩해야지.
그렇게 하는 순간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하셨다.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고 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사람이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그것을 의지할 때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어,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뭐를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그 다음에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은 사람입니다. 그럼 영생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도 우리는 죄를 짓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이제는 예수, 율법을 행함으로써 의롭게 되는 그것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죄에 대해서 죽었지만 의에 대해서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어, 지금도 의로운 존재로 예, 죄에 속하지 아니하고 의에 속한 사람으로 지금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은혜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세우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를 의지하고 그 귀한 은혜에 또한 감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영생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고 찬미합니다. 이 은혜 위에 서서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